얘들이 이제, 어, 출근 현황을 한번 봅시다.
Eh, Novel boy.
자, 실험 조수이고 오늘은 쉬는
Zabris Fortune.
Goem de Bruno, Shizu Zanku Ganja, Shalbo de Brogi,
날입니다. 일요일날 이제, 아, 여기 일하러 들어왔다는 건가 봐요. 그리고 우리 왓슨이는,
Huh?
Chibo Wipka.
왓슨이도, 아, 오늘 출근해야 되는데 쉬고 있는 것 같은데,
Robribaza.
System, Benar Papaya, Kakopsa, Lorenzi,
아, 열다섯 시간 후 출근. 그러니까 이 직, 직업을 가진 그날은 출근하지 않아도 됩니다.
Liamba,
참 좋네요. 자, 대출하자고?
Yawe Sbleki.
안 할 거야. 원래 이렇게 빈, 어, 빈곤한 플레이를 해야 재밌는 거야.
Amushpina Gome. Wanu Vark.
돈이 벌리는 족족 집을 짓는 게 재밌는 거죠.
Chronochech. Huh. Dirty Sloof.
자, 인턴이고 똑같이 내일 열다섯 시간 후에 출근해야 됩니다.
<laughs> Oh. Fool Ebony. Chima Rabu.
자, 둘이 이제 관계가 얼마나
Steve Pombo. Two.
Benar, Il Scarbish, Cesare, Boucharb, Off Poimel, Shalbo Yorib, Tunba,
좋아졌을까요? 아하, 지인이고 동료다. 아직 지인이라고만 생각하고 있어요. 어, 직장 동료이기까지 하다. 자, 일상적인 대화의 보통이라 생각합니다.
Buma Schmisne? Oh, Chorib.
그리고 배가 고프네요.
Open Base Wibs.
요리를 하고 싶어하고, 하지만 몰리가 만들어놨지.
Kim Ang.
근데 몰리는 왜 자기 혼자 만들 걸 만들었을까요? 만드는 김에 몰리야, 여러, 여러 개 만들어줘. 어머나, 돈이 없어서 만들 수가 없네요. <laughs> 놀라워. 자, 그러면 주변에 이런, 어, 주변에 있는 것들을 좀 채취하겠습니다. 예를 들면 낚시를 한다던가. 어, 돈이 없어 어떡해. 자, 이 근처에 낚시터. 그렇지, 낚시터가 있어요. <laughs> 몰리야, 여기 와서 낚시해. <laughs> 진짜 이게 무슨, 이게 무슨 정글의 법칙이야? 자, 정글의 법칙이네요. 어, 자급자족 중이죠. 병원도 만들어졌나요? 제가 만들진 않고 병원은 들어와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이 우리 월드로 마을 편집북이라서 월드로 가서 아무 때나 갈 수 있진 않고 그냥 워프예요. 워프. 워프! 이러면서 가버려. 자, 그 다음에 몰리는 낚시를 할 동안 왓슨이는 어, 주변에, 주변에 뭔지 모르겠지만 주변에 있는 것들을 좀 채집하겠습니다. 이게 무슨, 어, 장난하냐. 이건 거의 정글의 법칙이야. 자, 딸기인 것 같아요, 이거. 어, 딸기, 그렇지. 딸기 수확해? 어, 자글자글, 어, 야, 사과도 있어. 그렇지. <laughs> 진짜 궁핍하네요. 아, 이거 그 와중에 그 사시몰레온 있던 걸 이용해서 시리얼을 만들어서 먹었어요. 사, 야, 시리얼이 사천 원이나 하냐? 그건 좀 아니라고 본다. 자, 아, 대신에 배는 채웠니? 어. 야, 이거 아까우니까 넣어놔. mac and cheese 넣어. 아까워. 자, 그리고 우리 셜록이는 심심합니다. 심심하면 너도, 어, 부-, 부활절 계란 같은 것도 없네요. 왜 식물에서 부활, 부활절 계란이나, 불활절, 불알이라 할 뻔했네. 부활절 계란이 나오는 거야, 왜? 아, 발음 씹혀 미치겠네. 정글의 법칙인 셜록이네요. <laughs> 그죠?
딸기나 사과 팔죠! 팔아서 요리를 할까? 저걸 이용해서 요리할 수도 있는데. 자, 우리, 우리 왓슨이도 열심히 채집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 낚시터는 많이 있네요. 야, 이 동네 역시 아름다워. 심즈포는 야외가 아름답습니다. 실내는 그지가죠? 이거 아, 자꾸 이, 얘, 이 셜록이 타임에는 숫자만 보이냐? 아니, 아니, 꽃만 보이냐? 먹을 게 없고. 어, feat 셜록, 그쵸? 피처링. 오늘 셜록님이 시계토끼 심즈포 tutorial 보드를 피처링 해주고 있죠. 고마워요, 셜록씨. 나중에 내가 한턱 쏠게. 어, 심즈포에 실제로 시계토끼 있어. 걔가 너한테 한턱 쏠 거야. 어, <laughs> 자, 없네요. 자, 가족 가방을 이제 볼까요? 어, 야, 셜록은 뭐 없네요. 왔으니 팔아버립시다. 부활절 계란 같은 거. 그렇지. 이런 식으로 돈을 벌 수 있네요. 심즈 뭐죠? 심즈 쓰리 때는 땅을 파는 모션이 없어가지고, 야, 이것만 해도 충분해. 괜찮아, 괜찮아. 자, 먹을 거는 팔지 말고 냉장고에 넣읍시다. 냉장고에 넣을 수 있나요? 심즈 투 때, 투 때까지만 해도, 어, 테트라? 이거 왠지 먹기 좀 이상한데? 다리가 달린 물고기야. 물고기가 다리가 달린 것 같아. 이것도 팔어, 팔어. 얘템 팔까요? 어. 어. 자, 얘 열심히 오늘 하루는 돈 벌게 해놓죠.
Ah, yips.
자, 그리고 되게 아쉬운 게 지금 우리가 씨씨를 다 지우고 들어와서 우리가 심즈, 시계토끼가 심즈포를 그 전에 한 달 반가량 또 방송을 했었거든요. 그때 어, 광석광석에게 광석을 채집했었죠. 어, 어. 시계토끼님을 따로 만들어야, 시계토끼님, 시계토끼가 이미 있어요. 근데 그 씨씨가 무거워서 지금 다 지웠더니 아마 지금 이제 우리가 만들었던 예쁜 심들이 이상하게 기괴하게 등장할 것 같아요. 어, 잠깐만. 이 와중에 그래도, 어머나, 사라졌어. 그래도 우리가, 어, 예쁘게 성형수술 시켰던 랭그렉 가문의 우리 조프리 씨는 그 전에, 그전 얼굴 그대로 돌아다니네요. 아, 씨씨가 사라져서 애들 분명히 이상하게 바뀌어서 등장할까봐 걱정이야. 얘는 누굽니까? 아, 얘는 내가 손댄 적이 없는 엔피씨네요. 그래요? 돈이 좀 생겼어. 지붕을 닫을 수 있을까요? 특히 우리 시계토끼도 시스템이 조금 있는데 분명히 이상해져서 나타날 거야. 걱정돼. 자, 지붕이 없으니까 나 지금 불안해 죽겠거든요, 사실. 지붕을 좀 덮읍시다. 자, 왜 지붕이 이게 안 덮일까요? 아니, 이렇게 하면 쭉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분명히 변경할 것이 왜 없어? 야, 가끔씩 이해 안 되거든, 너네. 어. 아, 이거 진짜 이렇게 해야 되니? 이렇게 일일이 해야 돼? 안 되는데? <laughs> 방의 꼭대기에 저, 적용해야 합니다. 이거 방 꼭대기거든, 여기. 이 집, 이 집의 꼭대기거든. <laughs> 어, 겁나 헷갈려, 진짜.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겁나 헷갈려 죽겠네. 이것 때문인가? 이거 다시 지워봐봐. 자, 지우고. 어허.
야, 이거 왜 지붕이 안 덮여져. <laughs> 겁나 짜증나. 짜증나, 진짜 짜증나. 자, 아니 돈이 있어도 할 수가 없어. 자, 뭐, 아니, 내가 봤을 때 이 층을 만들어서 바닥으로 채우고 이 층 한번 지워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그 짓 하기엔 돈이 없으니까 돈을 벌어야겠네요. 자, 뭐로 가도 이, 어, 서울만 가면 된다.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하면 되는 시계토끼 늘상 이딴 식이죠. 자, 셜록 혼자 멍 때리고 있네요. 야, 셜록아 안 되면 너 낚시라도 해. 셜록아 이리 와봐. 홈즈야 일로 와봐. 낚시해. 자, 왓슨이도 멍 때리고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유혹적인 상태입니다. 왜 사과를 보고 유혹적이 되니? 사과를 보니까 본인이 아담이 된 기분이 드나봐요. 어, 이브는 없거늘 하와가 없잖아. 어, 여기 누가 길바닥에도 초등학교 숙제를 버려놨습니다. 뭐지? <laughs> 저런 게 다 버그의 요인이 될 텐데 걱정이에요. 저 지붕이 이 층 바닥이에요. 아, 진짜? 이 층 바닥. 나 이 층 벽은 나 만든 적이 없는데? <laughs> 나 이 층 벽을 만든 적이 없어. 아무리 올라가도 더 이상 없어. 저거 알다가도 모르겠어. 자, 우리 왓슨이도 열심히 채집을 시킵시다. 오, 아, 여기 뭐 많네요. 그래, 공원에 뭐가 많기 마련이지. 자, 일로 와봐 우선. 보니까 이제 건축 모드일 때만 노래가 나와. 심즈 미치겠어. 왜 건축 모드일 때만 노래가 나옵니까? 자, 어, 때 아닌 이렇게 아름답고, 어, 인류를 위해서 많은 것이 준비되어 있는 이런 한적한 도심 속에서 이들은 원시인처럼 살아갑니다. 쩌네요. 자, <laughs> 뭐지? 알다가도 모르겠어. 안되겠다. 너도 셜록 옆에서 낚시해봐. 낚시하다 보-, 낚시하면서 대화라도 나누지 않을까? 자, 시간은 이제 각자 할 일을 주, 주어놨으니까 좀 빨리 돌려볼까요? 후퍼가 오다, 오시몰레오가치의 피라미도 낚았어요. 그렇지, 잘하고 있어. 어, 낚시 이 레벨이야. 쓸데없이 얘들 기수는 낚시 레벨이 올라, 올라가게 생겼어요. 아, 후퍼는 점점 좋은, 좋은 물고기를 낚고 있습니다. 어, 이 찌개 물고기는 홈즈에게 너무 어려운 상대인 것 같습니다. 아, 낚시 못해. 우리 홈즈 낚시 못하네요. 자, 먹은 녀석 다시 오세요. 우리 홈즈는 짜증내면서 가버렸어요. 너 어디 가는데? 아, 그래요. 그는 체스를 둬야지 직장이 풀립니다. 그래요. 체스나 두세요. 그렇지. 네가 이걸 왜 하기 싫어하겠냐. 그래, 돈은 열심히 몰리랑 후, 몰리 후퍼랑 왓슨이가 벌어올 테니까 너 놀아. 아유, 진짜. 자, 이 근처에 왠지, 이 근처에 있던 풀들은 왠지 씨를 말린 느낌입니다. 어, 어, <laughs> 자, 씨를 말린 것 같아. 어, 없어. 자, 놀아. 어. 자, 왓슨이도 하다 마네요. 야, 너 그러지. 아, 여기가 너무 어려운 낚시터였어. 그럼 후퍼 옆에서 해봐. 후퍼가 어디서 하고 있죠? 후퍼, 후퍼. 후퍼 여기 있죠? 여기가 조금 쉬, 어머나, 후퍼는 뭐 하고 있나요? 아, 요리할 필요 없었네. 그래요. 심츠 포세계는 굉장히 복지가 잘, 잘 되어 있는, 뭐, 곧단 컨셉의 마을입니다. 그래서 요 공원에만 나오면 먹을 게 넘쳐요.
자, 너키, 네 가방에 넣어서 훔쳐와.
Oh.
왓슨아, 음식을 훔쳐와.
Oh, yeah.
자, 그리고 아, 화장실에 가고 싶어.
Yay, boo.
그럼 볼일 보러 가세요. 아, 집으로 갑니다. 왓슨아, 음식을 훔쳐. 훔치고 가져다가 집어넣자.
Nopa.
자, 왓슨이 오고 있니?
Companomi.
Ichuta.
오고 있어, 왓슨아? 너 왜 이렇게 어딨어?
Figuna.
빨리 와, 빨리 와.
Oh. Oh.
아, 몰리, 몰리는 화장실 가려다 맙니다. 야, 그러지 마. 빨리 가서 볼일 봐, 몰리야. 복지정책이 아주 잘 돼 있네요. 그러니까 마, 밖에만 나가면 아무 데서나 할 수 있죠. 먹을 수 있죠. 자, 왔나요? 왔으니? 어, 어, 가지러, 어, 훔치러 오고 있습니다. 아, 저 절대 거지라서 그런 게 아닙니다.
Chebadu. Quapavara.
어, 맛있어 보여서 말이죠.
Funatwe?
이러면서, 아, 이렇게 이제 자기 집으로 가져가는구나. 야, 먹을 거 걱정을 하느라고 막 그럴 필요가 없었네요. 공원 가서 쌤 쳐오면 되네. 심즈포는 남의 집에서 자도 안 볼게 하던데. 아, 진짜요? 남의 집에서 잘 걸 그랬는데. 뭔 놈의 이게 벽체만 올리는데 돈이 이렇게 많이 듭니까? 아무것도 없고 그냥 맨 콘크리트 바닥인데 말이야. 이것만 올리는데도 이렇게 돈이 듭니다. 자, 몰리는 전혀 피곤하지 않고 왓슨과 잡담을 하려 합니다. 고소득 마을에서 차상위 계층 클래스. 아, 그렇구나.
Oh.
자, 대화를 나눠봐.
I'm a
자, 어, 귀여운 방구님 왜 이렇게 나, 왔다 갔다 하죠? 튕기시나? 여러분 핸드폰으로 보실 때 튕기시면 어, 와이파이를 한번 의심해보세요.
Wobizog?
와이파이를 껐다 키거나 혹은 새로 바꾸시면 굉장히 어, 좋습니다.
Gorba. Lure.
자, 와이파이도 문제가 아니다.
Uh-huh.
그러면 분명, 분명, 어, 핸드폰에 가득 차 있는 프로그램들이 문제예요.
Wabarani Charib. Zabris Githara. Nubara. Dubnatimpi.
홀초콜릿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Watabini Ja. Quafika Bimo.
보다가 확장팩 뭔지 알아보고 왔어요.
Ah, Chew.
그렇구나. 자, 확장팩은 오늘, 오늘 함께할 확장팩은 Get to Work입니다.
Lorna Beef and Soma.
잠깐 볼까요? 이거죠. 어, 그 Get to Work 이래놓고 한국, 한국 트레일러는 이제 직장의 고수되기라고 했지만 실제로 깔아보면 직장의 고수되기란 이름으로 깔리지 않습니다.
Jospa Exine. Uchima Valarga Slonkin. Vina Kapoy.
그냥 Get to Work 돼 있어요. <laughs> Get to Work! 일하러 가라! 뭐 이런 뜻이겠죠? 일을 해! 어, 일자리를 가져! 뭐 이런 뜻이겠지. 그래서 세 가지 직업군이 있습니다. 경찰, 의사, 그리고 뭡니까? 어, 경찰, 의사 다음에 어, 미친 과학자.
Uh-huh.
각각의 지금 일이 있고 오늘 우리는 요 셜록이가 이 세 가지를 모두 정복할 겁니다. 야, 어디서 자고 있나요? 벤치에서 자고 있어. 왜 벤치에서 자? <laughs> 야, 피로 안 풀리게 벤치에서 자. 셜록이 이리 오세요. 화가 났어. 왜? 아, 정말 이 괴짜 녀석 왜 화가 났니? 런닝머신에서 분노의 달리기를 하고 싶은데 왜 화가 난지가 알고 싶거든? <laughs> 공격적인 대화. 누구랑 또 공격적인 대화했어. 아, 나 진짜. 어, 아, 나 진짜. 일로와. 와서 먹어. 먹고. 어, 왔으니까 쌤 쳐온 음식 먹어. 열기? 아니, 아니야. 남은 음식 먹기를 해야 되나요? 어, 왜 남은 음식 먹기가 안 되지?
한 접시 집기. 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아, 심즈 쓰리 하다가 심즈 포니까 헷갈려 죽겠네. 입, 어, 벤치나 집이나 저러면은 피로가 많이 안 풀려. 저 시간만 아까워. 아, 맞아. 우리, 우리, 우리 셜록이도 꽃을 열심히 모았죠? 나중에 과학자 직업군에 가면 저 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지금은 의사니까 냅둘게요. 자, 셜록이는 원래는 이제 팔방미인이죠. 그래서 팔방미인이니까 요 세 가지 직업을 우리 셜록을 통해서 전부 다 정복해볼 예정입니다. 어제 이제 열두 시에 오픈하자마자 시계토끼가 살짝 해봤는데 요거에 세 명을 한꺼번에 다 플레이를 하면서 직업군을 다 살펴보기에는 너무 역부족일 것 같아요. 어, 진짜 여기 무슨 정신병원 같아. 정신병원 무슨 실험하는 것 같아 여기. 어, 겁나 무섭네요. 그죠? 부족한 걸 느껴서 어, 안 되겠다. 오늘은 어, 그래서 셜록이가 전부 다 할 예정입니다. 자, 화나, 화내지 말고 먹고 싸고 자. 어. 자, 왓슨이는 뭐 하나요? 왓슨이는 재미가 부족하지만 자러 갑니다. 그래. 자, 정신병원 갔네요. 심지어 천장이 없어서 달빛이 그대로 들어옵니다. 집에. 어. 달빛이 그대로 들어오는 <laughs> 아이, 진짜 이상해. 자, <laughs> 자, 그 다음에 우리 셜록이는 어, 아직도 허긴 다 차가고 뭐 천장이 뚫려 있으니 그러니까 자, 빨리 자고 빨리 먹고 싸고 자. 자, 안 시켜도 싸, 쌀 것 같은데. 분노의 큰일! 도대체 분노의 큰일은 어떻게 보는 건가요? 어, 조명이 없을 때 해결책! 그러니까 자, 심즈 포 조명 핵도 있는데 그걸 넣으시는 것보다 그냥 Move Objects 켜가지고 조명 여러 개 박는 게 나으실 것 같아요. 어, 달빛이 내린다. 샤라랄라랄라랄. 노래하지마! 시계토끼야 노래하지마. 자, 빨리 볼일 봐. 아, 뭐가 행동이 이렇게 느리지? 자, 볼일 봤는데 그렇지, 가서 자. 자, 이제 드디어 내일 이제 첫 출근을 할 예정입니다. 현재 셜록이는 먼저, 야, 잠옷도 굉장히 셜록이랑 비슷해. 셜록이는 현재 의사 직업군을 먼저 정복해보기로 했죠. 의사 플레이가 먼저 시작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이렇게 그림자 바뀌는 거 확실히 운치 있네요. 자신만만한 특징 때문에 지금, 어, 자신을 <laughs> 왓슨! 왓슨이가 병원 근무 간대요. 이제 왓슨이는 혼자 보내겠습니다. 자, 이렇게 패널이 뜹니다. 이때 함께하기를 하면 여기는 심들이 함께 간다는 뜻이 아니라 내가 그 심과 함께 그 플레이하는 걸 보겠다는 뜻입니다. 혼자 보내기를 하면 이제 우리가 지금까지 심즈에서 했던 직업군들처럼 그냥 혼자 갑니다. 자, 왓슨이는 혼자 보내겠어요. 그리고 홈즈는 따라가야겠죠? 함께하기. 어?
나도 알아요. 비제이님이 심심해 하실까봐. 아, 별빛 아니에요? 아, 어. <laughs> 그래요. 여러분들의 이런, 어, 센스 있는 채팅 너무너무 고마워요. 그래요. 확실히 심즈 포의 이제 확장팩을 플레이하니까 오늘 채팅은 굉장히 활발하네요. 원래 시계토끼의 채팅방은 엄청 조용하거든요. 자, 왔습니다. 병원 오리엔테이션. 셜록 홈즈, 중요하고 보람있는 의학 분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처음 왔으니 시간을 내어 병원 동료 직업의 기본 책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세요. 기술, 헌신, 열정이 있다면 조만간 홈즈는 직업에서 큰 성공을 거두게 될 것입니다. 알았어요. 자, 목표가 이렇게 뜹니다. 그리고 요거를 달성할수록 승진이 빨라지는 것 같아요. 어, 자신만만한 특성 알았어? 왓슨, 셜록 알았어? 어, 어, 알았어? 패널 뭐 이렇게 많이 떠. 자, 어떤 일이 있나요? 업무 중에 간식 먹기, 동료와 인사하기, 환자와 인사하기. 왠지 의사란 직업은 굉장히 널널한 것 같군요. 깔끔하고 좋네요. 어? 업무 중 간식 먹기가 왜 있어? 저딴 식이더라고. 의사가 제일 널널해. 내가 플레이 해보니까 뭐 사-, 잠깐 한 시간 반 정도 혼자 플레이를 해봤는데 의사가 제일 널널합니다. 병원은 요딴 식으로 생겼습니다. 그래요. 병원 겁나 아름답죠? 그냥 병원 같아요. 그리고 주변에 이렇게 많은 검, 어, 굉장히 잘 발달된 도심 속에 있는 것 같습니다만 저기는 절대 우리가 가볼 수가 없습니다. 심지어 이 상태에서 보면 요 뒤에는 그림이에요. 여기까지가 쓰리디야. 요 흰 라인 같은 거 보이시죠? 이 뒤에 있는 저 건물들은 그림이에요. 심즈포가 이런 식으로 처리, 이 구름도 그림이에요. 그림이 이렇게 지구본처럼 뺑뺑뺑 돌고 있는 거야. 진짜 트루먼 쇼거든요, 이게. <laughs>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용량을 줄였어요. 자, 여기는 가볼 수가 없어요. 보기만 이렇고. 나중에 여기가 열릴 거란 기대는 우린 해봅니다. 해보지만 그냥 그래요. 정작 집은 천장 뚫린 집. 그리고 병원에 더 치명적인, 더 치명적인 아주 매력 포인트가 있습니다. 자, 이 층이 보이시죠? 이 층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무늬만 병원이에요. 무늬만 이 층이지. 다 일 층에 있어. 이 층은 문이야. 진짜 진짜 대충 출시할 거야. 이런 식으로 심즈 사 이에이야. 미쳤어 이에이? <laughs> 어, 진짜 트루먼쇼 같네요. 그래요. 일 층에서 모든 걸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 층 여기가 이제 접, 여기가 이제 접수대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환자실, 뭐 이제 의사 선생님들을, 의사 선생님들이 있는 대기실, 이쪽에 탕비실 그렇습니다. 어, 어떠, 어, 여기 화장실 문이 되어 있죠? 자, 내려서 볼까요? 이제 화장실이 있고, 여기 이제 의사들이, 어, 어, 진료, 진료하는 센터가 각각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실제로 의사들이 이제 운동하는 곳인 것 같아요. 헬스 트레이너 가구도 보이고, 여기가 이제 탕비실입니다. 여기 의사들이 편하게 쉴 수 있는 곳. 사만 이천 호갱!
그러니까 제가 대신 호갱이 될게요, 여러분. 제가 먼저 호갱이 된 다음에 제 방송 보고 살지 말지 고민해보세요. 자, 그리고 이제 각종 이제 의사로서 필요한 도구들이 있는 방들이 이렇게 세밀하게 잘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면 여기 의사 한 명 있어요. 의사라고 부를 만한 사람 한 명이지. 스미스빌. 아, 그리고 우리 왓슨님 보이지 않네요? 그래, 이게 일 대일이에요. 아무리 직장 동료더라도 왓슨이가 안 보여. 그리고 여기가 이제 환자시들, 환자들이 묵는 병실입니다. 아, 세 명이 있네요. 겁나 슬퍼. 왓슨이 안 보여. 여기 엔피씨처럼 돌아다니지 않아. 자, 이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죠.